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아멘. 여기 보면 언약을 천대까지 했어요. 언약이 천대까지 내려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구원과 축복에 대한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언약에 대한 말씀이 여러분 확실하게 단순한 이론이 아니고 교리가 아니고 나와 하나님과의 구원의 생명줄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구원의 생명줄이 언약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언약의 줄을 단단히 붙잡고 주여 믿습니다. 그러면 환난도 이기고 어떤 어려움도 이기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구원의 그 은혜를 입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언약이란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인간과 하나님과의 연결하는 그 연결 다리가 그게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어, 교리보다는 나와 하나님과의 그 정말 만남의 통로가 언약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언약에 대해서 확실하게 붙잡고 또 끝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메리교회에서 벌써 오래전에 언약에 대한 설교를 한 서너 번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오래됐고 그날 그 원고는 아니고 다시 원고를 제가 정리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언약 설교를 한 번 더 할 것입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제가 신문사에 언약 설교를 올리려고 하루 종일 어제 원고를 다듬고 정리하고 그래서 만들어놨어요. 신문사에 보내면 그 신문사에서 그 올라올 것입니다. 기사로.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 관계를 확실하게 오늘 밤에 좀 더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다음 주에도 언약에 대한 말씀을 한 번 더 하게 될 것입니다. 언약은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과 나와의 연결하는 다리다. 생명줄이다. 그 말입니다. 단순한 교리가 아니고 진짜 나와 하나님과의 그 생명줄이 언약으로 확고하게 주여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환난도 어려움도 어떤 힘든 것도 다 극복하고 최후의 그 생명줄 붙잡고, 언약의 생명줄입니다. 붙잡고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오늘 밤에 이 언약에 대한 말씀이 확 뚫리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전부 다 언약인데 학자들이 조사 연구한 걸 보면 삼만 이천오백 가지, 신구약 성경에 삼만 이천오백 가지 언약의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약은 하나님과 나와의 생명줄이고 하나님과 나와의 그 연결고리 다리인데 지키면 복입니다. 천재까지 지키면 복에 복이 넘치는데 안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언약을 포기하지 않아요. 내가 언약을 안 지킴으로 인하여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자꾸 이렇게 생활이 꼬이고 힘들게 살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언약 관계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그 국가적인 언약은 국가적인 언약도 있고 개인적인 언약이 있거든요. 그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언약 보면은 안 지키기 때문에 자꾸 전쟁으로 매를 맞고 기근으로 매를 맞고 온역으로 매를 맞고 하나님은 안 버려요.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 안 버립니다. 그 대신에 안 지키니까 전쟁으로 기근으로 온역으로 자꾸 매를 맞는 거예요. 잘 지켰으면 그런 전쟁, 온역, 기근 매를 안 맞고도 복을 받을 건데 자꾸 안 지키니까 언약 관계를 안 지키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복되게 살지 못하고 계속 전쟁으로 시달리고 기근으로 시달리고 온역으로 시달리고 그게 구약 역사입니다. 성경 이스라엘의 구약 역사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우리는 성경은 우리의 생활 교본이잖아요. 우리는 언약을 잘 지키고 그 언약을 붙잡고 성실하게 믿음 생활 잘해서 복이 넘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니까 하나님의 아브라함과의 언약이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언약이 많지만 제가 대표적인 것 조금만 이렇게 찾아 정리한 것 뿐입니다. 예, 횃불 언약이라고 그러는 게 왜 횃불 언약이냐, 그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니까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그랬는데, 이 무슨 말씀인가 하니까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제사를 드리잖아요. 제사를 드리는데 짐승을 잡아서 가슴을 쪼개고 내장은 다 씻어내고 깨끗한 그 몸통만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립니다. 그러니까 가슴을 열었잖아요. 쪼갰잖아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번제단에 제물을 놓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놨어요. 이쪽에 지, 짐승 제물, 이쪽에 제물. 그런데 하나님이 그 제물과 제물 사이로 횃불로, 횃불로 지나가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언약을 안 지키면 이 짐승이 쪼개졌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언약을 안 지키면 하나님 쪼갠다 이 말입니다. 쪼개는 것은 뭐지요? 고통이잖아요. 이 쪼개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인생을 쪼개봐요. 가정을 쪼개봐요. 나라가 쪼개져봐요. 그때 살만 나겠어요? 언약을 안 지키면 하나님 쪼갠다 그 말입니다. 횃불은 응답의 축복을 말하거든요. 오늘 밤에 우리가 횃불의 응답, 그 축복을 받는 언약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뭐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냐? 앞으로 아브라함에게 영토를 주시는데 홀홀 단스대로 갈대 우리에서 맨주먹으로 가나안에 왔잖아요. 맨주먹으로 왔어요. 왔는데 하나님이 앞으로 너에게 영토를 준다. 내 후손들에게 영토를 주는데 얼마큼 주냐? 애굽의 나일강부터 애굽의 나일강부터 이라크에 있는 유프라테, 얼마나 중동 거의 다입니다. 애굽의 나일강부터 이라크의 유프라테가 있어요. 그 사이에 있는 땅을 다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언약입니다. 횃불 언약입니다. 횃불로 하나님께서 언약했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아직 안 이루어졌어요. 아직 안 이루어졌어요. 삼천 년, 사천 년 역사에 아직 안 이루어졌어요. 그럼 하나님의 언약이 거짓말인가요? 아닙니다. 어느 날 언젠가는 이루어지겠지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천년왕국 들어가야, 천년왕국 들어가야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게 싶습니다. 하여튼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태극기 어떻게 되는 거니까 이쪽에 나일강, 밑에 유프라테강, 가운데 별이 있는데 그 별은 다윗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윗. 다윗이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훌륭한 왕이 다윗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다윗을 아주 구세주처럼, 물론 구세주는 아니지요. 구세주는 아니지만 이스라엘은, 그 백성들은 다윗을 구세주같이 그렇게 높입니다. 그렇게 믿고 존경하고 인정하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한 것은 개인적인 언약인가요? 국가적인 언약인가요? 국가적인 언약이에요. 너와 네 자손을 통하여 유프라테강부터 나일강까지 그 중동의 그 많은 땅을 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한 횃불 언약입니다. 근데 그걸 지키지 못하니까 자꾸 쪼개는 거예요. 뭘로 쪼개? 전쟁으로 쪼개고, 기근으로 쪼개고, 전염병으로 쪼개고. 여러분, 우리 각자 가정과 우리 개인들이 하나님과의 구원의 언약의 줄이 있어요. 성실히 지키고 성실히 살아야 되는데 안 지키고 안 살면 쪼개듯이 가정이 쪼개지고 삶이 쪼개지고 인생이 쪼개지고, 그러면 축복이 자꾸 더디어지죠. 자꾸 축복이 멀어지죠.
우리는 생명줄, 언약의 줄 딱 잡고 그 축복을 내 것으로 받아 누릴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그 영성, 그런 신앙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애굽으로 내려보내서 이제 요셉이 내려갔잖아요. 사백 년간 종살이 했잖아요. 이것은 우리가 그래서 간단하게 단순하게 이렇게만 볼 게 아니고 하나님의 큰 틀에서 섭리로 보고 경륜으로 보면은, 구속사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그 많은 땅을 주시려면 그냥 공짜로 주나요? 전쟁을 해야, 싸워야. 그 주민들이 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잡아먹고 이겨먹고 뺏어먹어야 그게 기업이 되고 그게 영토가 되고 그게 축복이 되잖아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요? 군사력이 필요해요. 군사력. 그렇기 때문에 애굽에 내려가서 사백 년 동안에 인구가 장정만 육십만이지 어린아이나 여성을 포함하면, 노인을 포함하면 이백만 명 이상으로 그렇게 지금 학자들이 보고 있어요. 그러면 사백 년 동안에 칠십 명이 내려가가지고 이백만 명 이상으로 인구가 확장됐단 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애굽을 여성으로 말하면 자궁같이 여기셔서 애굽을, 애굽을 자궁으로 삼으셔가지고 애굽에 내려가서 종살이하고 노역하고 일은 힘들지만 그 대신에 몸이 건강해서 자식을 펑펑펑펑 잘 낳게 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을 자궁으로 삼으셔서 택한 백성들을 많이 번식하게, 그래서 군사력이 강해야 일곱 족속을 잡아먹고 뺏어먹고 싸워먹고 이겨먹고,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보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구속사로 본 하나님의 언약, 구속사로 본 하나님의 언약. 이거 뭐 좀 더 확장하면 엄청나게 이 범위가 넓고 많은 이 또 공부를 해야 될 그런 분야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렇게 할 수 없겠고, 제가 뭐 신학교에서나 또 수도원에서나 이런 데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참 자료를 가지고 참 세밀하게 좀 폭넓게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이렇게 해명을 하고 해석을 하고, 그래야 더 와 닿는 게 많고 알아지는 게 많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뭐 그렇게 복잡하게 알 필요 없고 단순하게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 관계를 확실히 하자. 그거 지키자. 그러면 복이 되는데 천대까지 안 지키면 쪼갠다. 인생이 쪼개진다. 가정이 쪼개진다. 나라가 쪼개진다. 자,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되죠? 근데 하나님 백성들이 성실하게 지키나요? 이스라엘 민족이 지켜나요? 안 지켰잖아요. 그러니까 바빌론에 잡혀가서 고생하고 앗수르에 잡혀가서 고생하고 그냥 전염병으로 매를 맞고 기근으로 매를 맞고, 하나님은 언약을 포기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안 지키니까 자꾸 그런 쪼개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그렇게 볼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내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오늘 확고하게 생명줄을 붙잡는 그 언약의 그 은혜를 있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로 올라갑니다. 행위 언약인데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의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더라. 이게 뭔가니까 행위 언약입니다. 조건부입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데 생명과를 먹었더라면 죽지도 않고 축복을 많이 받을 건데 왜 생명과를 안 먹고 선악과를 먹어가지고 저주를 받아서 죽음이 왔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행위 언약입니다. 그 지켜야 되는 행위 언약이에요. 선악과를 안 먹어야 될 것을 먹었단 말입니다. 그 행위 언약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언약을 하나님 파기할 수 있나요? 매를 맞지만 아까 얘기했죠. 쪼개지고 어려움을 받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찾아오셨죠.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그러니까 예, 내가 벌거벗어서 나무 밑에 숨었나이다. 하나님이 어떻게 했지요? 가죽옷을 입혀주셨어요. 그 가죽옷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양을 잡은 가죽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럼 양을 잡은 그 가죽옷을 뭘 의미합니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양을 잡으려면 피를 흘려야 되지요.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경에서 어린 양으로 그렇게 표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담이 행위의 언약에서 하나님과 잘못됐어요. 그래서 저주가 오고 땅이 저주를 받고 산천초목이 저주를 받고 없던 죽음도 오게 되고 이러한 고난과 그 쪼개졌던 언약을 안 지켜버려 쪼갰단 말이에요. 인생이 쪼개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언약을 버리나요? 포기하나요? 아닙니다. 가죽옷을 입혀주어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구원한다는 약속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아담은 실패했지만 둘째 아담 예수님은 승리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첫 아담은 실패입니다. 둘째 아담 예수입니다. 둘째 아담 예수는 십자가에서 어린 양으로 보혈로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다 사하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아담을 말합니다.
은혜의 선물로 이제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라. 그러니까 첫 아담을 통하여 사망이 왕노릇 했으나 둘째 아담 예수님을 통하여 생명이 왕노릇 했다. 이것도 언약관계입니다. 이 언약관계를 확실하게 우리가 짚고 우리 신앙이 정리가 되고 잘 내게 무장이 돼야 합니다. 신앙은 그래서 샤머니즘 신앙 되면 안 되고 감정적이 되면 안 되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고 말씀을 내 신앙이 탁 바로 서져가지고 기도할 때 뭘로 기도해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감정적으로 기도하지 말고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내게서 이루어지도록, 말씀이 생명줄이거든요. 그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고 이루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인지라고 했어요. 창세기도 삼 장 육 절에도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생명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을지라 그랬어요. 해와가 먼저 따 먹었지요. 뱀의 유혹을 받아서. 그리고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그걸 먹게끔 해서 아담도 그걸 먹고 하나님 앞에 벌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빌립보 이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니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곧 둘째 아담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으로 언약의 줄을 붙잡고 죽기까지 복종하고 순종해서 우리 인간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첫 아담 실패했고 둘째 아담 예수님은 십자가로 승리했다 그 말입니다. 시내산에 하나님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도 지키면 축복을 받았어요. 반대로 안 지키면 저주를 받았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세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를 법도를 지키면 일곱 가지 축복을 준다고 했어요. 반면에 언약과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대대로 엄청난 저주가 임할 것을, 그러니까 축복장은 조금 조금이에요. 일곱 가지 축복이지만 얼마 안 돼. 분량이 십사 절밖에 안 돼요. 십사 절 안에 일곱 가지 복이 있어. 그 다음에 그 뒤로는 엄청나게 많은 저주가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신명기 이십팔 장입니다. 집에 가서 신명기 이십팔 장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잘 지켜야 축복이 된다. 안 지키면 쪼개지는 것 같이 고통이 오고 괴로움이 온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언약 중에도 은혜의 언약이 있습니다. 에베소 일 장 칠 절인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기 은혜의 언약이란 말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나를 찾아오셔서 내게 언약하셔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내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내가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려고 내게 찾아오셔서 내게 구원의 언약을 공짜로 줬다면 이걸 가지고 뭐라 그래요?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게 은혜지 내 공로가 아닙니다. 구원은 뭐라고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내게 언약을 주셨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독생자 아닙니까? 보좌에 계신 독생자 예수님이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우리 영혼을 구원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은혜라고 했어요. 창세기 십 장 십구 절에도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리라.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여기 영원한 언약이 나오잖아요. 영원한 언약이라 말은 천국까지 연결된다 그 말이죠. 천국 가서 영생하잖아요. 천국에서 영생하는 그때까지 세상 끝날 뿐만 아니라 천국에까지 꼬리 연결 무궁토록 언약의 축복이 이게 내 행위로 되는가요? 아니라 오직 우리는 은혜로 받는데 그 은혜도 그냥 받는 건 아닙니다. 믿음으로 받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 은혜로 언약을 주셨는데 뭘로 받는다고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찾아와서 내게 주신 언약 공짜고 은혜고 축복인데 믿기만 하면 된다. 믿는다는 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믿는다는 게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 안에는 순종의 조건이 딸려있습니다. 언약을 순종한다고 하는 그 조건이 딸려있어요. 순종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감사하고 그리고 헌신해야 돼요. 감사하고 순종하고 헌신할 때에 그 언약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헌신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쪼개지는 인생이니까 고달프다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언약으로 인친 사람을 쉽게 버리지는 않아요. 언약으로 인친 사람을 쉽게 안 버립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잘못한다고 호적을 파내버립니까? 속상하면 저거 새끼 호적을 파내버린다. 그 행위가 하는 소리지. 부모들이 자식이 속썩이면 호, 너는 내 새끼 아니다. 호적을 파내버린다. 그 비, 빈말이지. 속상하니까 빈말이지. 진짜 파내버리지 못해요. 그렇지요? 어떻게 자기 자식을 호적을 파내버립니까? 잘못해도 내 자식은 내 자식이 버릴 수 없는 게 자식이 아닙니까? 그와 같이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의 관계를 하나님이 함부로 쉽게 포기하거나 그것을 그렇게 어, 변경하지 않습니다. 다만 내가 순종하고 믿고 헌신하고 그래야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언약에는 조건이 있다. 뭐가요? 감사하고 믿고 순종하는, 헌신하는 그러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만 복이, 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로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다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라 말입니다. 구원은 절대적인 선물입니다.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이 은혜로 공짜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우리에게 조건이 뭐라고요? 믿고 순종하고 헌신해서 그 언약의 줄이 튼튼히 내게 생명이 되어서 구원이 되어서 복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름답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 영원한 언약을 했잖아요. 세상 끝날 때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그 축복의 그 언약을 우리는 가지고 산다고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출세하던들, 부귀영화들, 그게 부러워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모르고 살면 짧은 인생 부귀영화 누려봤자 빚 갚아서 해봤자 죽으면 영원한 지옥불에 가서 고통받을 거, 뭐 부러워 이게? 비록 우리가 가진 것은 없고 가난하고 부족할지라도 이 언약의 생명줄을 붙잡고 성실히 믿음 생활을 잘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복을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성경에 이 땅에서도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얼마든지 성경에 그런 말씀 많아요. 또 영생, 천국 가서 영원히 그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일 장 칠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 되리라. 영원한 언약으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요 너희는 내 백성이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입니다. 그 관계가 언약의 줄로 튼튼히 붙잡자. 오늘 밤에 이 언약의 줄을 튼튼히 붙잡고 좀 넘어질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사람이다 보니까 좀 잘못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언약의 줄만큼은 절대 놓칠 수가 없지요. 이 구원의 생명줄만큼은 놓칠 수가 없죠. 주의 언약을 잘못했나이다. 회개하고 다시 돌아서서 다시 그 언약을 확고히 하고 다시 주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다시 또 은혜를 주시고 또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언약 약속으로 하나님과의 백성과의 참된 영적 축복이 정말로 이 땅에서도 또 영원한 나라에서도 계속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 언약에는 반드시 믿음으로 순종하고 헌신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반복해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의 언약, 생명줄 끝까지 붙잡고 달려가자, 그 말씀인 것입니다. 언약의 이 정말로 구원의 생명줄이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구원의 생명줄이 이게 확고해야 돼요. 근데 예, 그냥 단순한 이론이 아니고 내게 어떤 영적인 느낌이나 또 체험이나 그런 확신이 정말로 단단히 붙잡을 수 있어야 돼요. 신앙은 지난주 말씀드렸죠? 체험신앙이다. 백 번 아는 것보다 체험이 더 빠르다. 체험을 통해서 확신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밤에 언약의 생명줄을 체험으로 확실하게 확 잡고 무슨 일을 만나도 내 자식이 잘못한다고 버릴 수 없듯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절대 끊어질 수 없는 이 생명줄의 언약의 줄을 단단히 붙잡고 끝까지 믿음으로 선한 싸움에 승리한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으로 하나님과의 이 언약은 구원의 생명줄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굳게 잡고 끝까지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반드시 주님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어떻게 한다고요? 너와 함께 하리라. 이 생명줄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 나와 함께함으로 환난을 당하거나 어떤 세상에 천재지변이 오거나 무슨 일을 만날지라도 주님과 나와의 언약의 줄만 확고하고 복미하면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를 지키고 돌보시고 함께할 것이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밤 우리는 이 언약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고 나와 하나님과의 생명줄로 체험적으로 확신하고 굳게 잡고 끝까지 이 생명줄 언약을 아버지가 다들이 지켜서 복을 받는 성도, 이 땅에서 복을 받고 또 하늘나라에까지 영생하는 그 복이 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만약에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 쪼갠다 그랬습니다. 삶이 쪼개지지 않도록, 가정이 쪼개지지 않도록, 인생이 쪼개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믿음의 순종의 헌신의 아버지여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거룩한 영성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받고 면류관 받는 그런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곧 다소소왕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